공무원 보수의 위상 강화 그리고 생존권 사수를 위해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보수위원회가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못했고 합의안도 도출하지 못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의 생존권이 급격하게 좋지 못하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는 조건에 예년에 비해서 그런 상황에 놓여 있기도 합니다. 일단 정부는 공무원 보수위원회에 대한 결정 사항이 없기 때문에 정부안, 우리 노조안, 그리고 전문가안을 동시에 뭐 상정을 하겠다라고는 하고 있지만 실제 그 속내는 정부가 제시한 정부안을 관철시키겠다고 하는 그런 약아빠진 술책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동지에서 사실상 이제 결정되는 만큼 어느 누구 하나 결정권을 가진 자가 없습니다. 결국 청와대의 지시에 의해서, 청와대의 명령에 의해서 공무원 보수가 결정되는 구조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고, 그래서 우리의 목소리가 더 높게 저 뒤에 집무실까지 들릴 수 있도록 우리 목소리를 한층 높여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또한 우리가 임금 문제도 있지만 또 다른 문제가 또 있지 않습니까? 정원 1% 감축, 그래서 행안부 본관 앞에서 매일 1인 시위를 천막농성과 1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도 우리 동지들이 또 많이 참여하셔서 또 우리의 공무원들이 열악한 노동 조건에 쌓이지 않게끔 또 투쟁을 또 해야 될 몫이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덥고 힘들지만 또 이렇게 연일 계속되는 집회가 상정되고 있고 이렇게 연좌농성이 상정되고 있지만 행안부 앞 1인 시위도 우리 동지들이 참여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제대로 지켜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힘들고.